랄라랄라 랄라랄라. 알리야, 초반에 약하니까 짜져 있자. <laughs> 응? <laughs> 나도 약해. 그래, 좋아. 못하면 그냥 집 갔다 텔 타지 뭐. 라인전 버텨. 홈체 게임 하면 너무 편하겠는데 이 게임? 딱 내가 딜하기도 좋은 구조고 딱 그 첫 Q만 잘 피하면 되겠다. 우리 직스 귀엽죠? 라인 되게 밀어주는데 자, 아, 맞아.
라스리안 온디.
오, 아유, 이게 피해진다고? 오히려 좋아. 야, 야, 뒤에 있죠. 라인을 적당히 밀어주고 있기 때문에 그냥 또 멀리 Q 한번 던져주고. 어? 어?
덕탑에 유명한 곰이 있는데요.
네, 뭐예요? 아, 그러게요. 그 유튜버신가 보네요. 아, 근데 이 bottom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나 벌써부터 살짝 괜찮은데?
사 엘사 티리비.
안 돼. 별로 안 아픈데? 아니, 아니, 완전 지금 딱 좋습니다. 원딜이 징크스라 가지고 근데 좀 편해.
흔들리지 말아요.
아! 아이, 내가 맞아줬다, 알리야. 어? 바람아, 봤냐? 이게 나의 딜이다. 나대지 마.
사 엘사 티리비.
아, 다행이다. 후. 야, 비켜, 뭐해? 엄마. 어? 어, 끊었어.
라스리안 온디.
나이스. 어, 진짜, 진짜 잘한다. 나이스. 이거지. 야,
평화가 함께하시.
야, 뒤에 뭐 없어?
사 엘사 티리비.
야.
흔들리지 말아요.
왜 이래? 야! <laughs> 미친거. 아니, 이거 근데 솔직히. 어? 어, 그럴 수 있지. 아, 근데. 아니, 이걸 근데 잡으러 오는 게 더 레전드인데?
평화가 함께하시.
아니, 이게 안 되네.
가엔나 티리비.
아, 까비다, 까비.
흔들리지 말아요.
<laughs> 아, 내 킬이 아니네. 한 라인 더 밀고 가볼까나. 와, 이번 판 너무 잘 풀렸어. 게임이 너무 쉬운데. 치감이 필요할까? 이 판에? 내 생각에 치감은 카서스가 가줄 것 같아. 네, 맞아요, 직스님. 제가 치감을 가질 거예요.
평화가 함께하시길.
호호.
라스리안 온디 사 엘레사 티리비. 평화가 함께.
야. 오, 플래시 못 쓰게. top에서 솔킬 땄어요. 근데 오히려 죽어서 궁 써가지고 우리한테도 도움이 됐는데? 네, 나 이런 판 엄청 많이 져봤어. 이게 직스가 타워골드, 그러니까 유리할 쫙 굴리잖아요. 돈 차이가 엄청 많이 나는데 거기서 이제 한 번 죽잖아? 그러면은 제압골드가 다 들어가가지고 역전 엄청 많이 당해. 안 죽어야지. 안 죽으면 되긴 하는데. 오.
집중하세요. 사 엘레사 티리비.
아, 대박. 아, 애초에 W가 안 맞은 게 얘반데?
가엔나 키리비. 평화가 함께하시길.
약간 이런 상황.
나도 사과잼.
오. 오. 이거 막 이런데 나 죽으면 안 된다니까? 애들이 던지는 그게 와. 징크스나 아지르 비에고한테 죽는 그 순간 <laughs> 게임 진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사 엘레사 티리비. 흔들리지.
아, 다 플래시가 있어. 근데 176원이어도 시야, 서포 중이면 시야 못 잡게 하는 거니까. 근데 괜히 돈 더 먹어가지고 나 1,000원 됐네, 내 목숨. 아, 존나 부담스럽다. 와, very good. 오. 가서 조금 써. 오, 궁이 없구나. 집 갔다 올까나? 집 가서 모자 하나 사올까나? 그러게. 머리에만 템끼네. 가면.
가엔나 키리비. 흔들리지.
오.
평화가 함께하시길.
위험해, 위험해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갑자기 밀고. 오, 뭐지 이건? 그럼 나는? 헐.
제압되었습니다.
야, 비에고가 먹었잖아. 이럴 수가. 에반데? 아, 왜 이렇게지? 나 뭔가 이렇게 내가 잘 크잖아. 불안해. <laughs> 왜냐? 난 죽으면 끝이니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깜짝이야. 아, 깜놀. 와, 씨, 못 이긴 줄. 와, 카르마 밤수를 갔어? 저렇게 망했는데 밤수 갔으면 살짝 진짜 좀 우리 팀이었으면 빡쳤을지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으악! 와씨, 이럴 수가.
Quadra kill.
역시 난 죽으면 끝이다. 진짜 그런 거.
엘레사
얘네야, 공 좀 써봐. 어?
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우와, 개쎄.
도저히 막을 수
우와, 개쎄! 아니, 그분 개쎄. 우와, 그분 겁나 쎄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라스리안 온디.
와, <laughs> 나이스. 아니, 살짝, 살짝, 살짝 진짜 질 뻔하다고도 생각이 들었어. <laughs> 질 수도 있겠는데? 라는 생각이 진짜 들었는데? 그거가 잘 커서 다행이다. 전판 이겼게요, 졌게요. 아, 깜짝이야. 아! 세상에. 아까 고통받으셨다. <laughs> 난하. 아이고, 세상에. <laughs> 거의 뭐 혼자 열심히 게임하신 <laughs> 호스팅방이었던 거야? 아이고, 귀한 곳에 누추함은. 곧 발톱이 좀 아프더라고요. 얘네 미드 계속 올라오면 답이 없어.
넘 단단하게 잘 하시더라고요.
아이고, 왜?
만나서 영광이었습니다.
진짜? 아, 선생님 이런 칭찬까지 고맙습니다. 저도 영광이었습니다. 인정. <laughs> 님들 뭐 직접 별로 하는 거 없어 보이지만 인정받았어요. <laughs>